네, 반갑습니다. 차도남 김태윤 대리입니다. 오늘도 정말 핫한 차량 들고 왔는데요. 바로 제네시스 G80입니다. 지금 현재 국산이고 수입이고 불문하고 차량을 받아보기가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 국산 차량 같은 경우는 최대 2년까지 걸리는 모델도 있고요. 수입 차량 경쟁 차종이라고 할 수 있는 5 시리즈라든지 E클래스 같은 경우는 최소 5, 6개월 정도는 걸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저희 차도남에서는 이렇게 빠르게 출고 도와드렸습니다. 단 2주 만에. 네, 그리고 이 차량은 2.5 가솔린 터보의 4륜 모델이고요. 옵션으로는 파퓰러 패키지 딱 하나만 들어가 있습니다. 파퓰러 하나만 들어가더라도 시내에서 주행할 때는 전혀 불편함 없이 이용을 할 수 있는 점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차량을 먼저 한번 간략하게 살펴볼 텐데요. 전면부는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시는 이 대형 crest 그릴, 크롬으로 마감된 이 거대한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 보이시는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쿼드 램프 디자인이라고 해서 상하가 분리되어 있는 이런 좀 스마트한 기능의 헤드램프입니다. 네, 전면부에서 제가 좀 눈여겨봐야 될 점이라고 생각하면은 이 전면 그릴의 메쉬 패턴과 이 하단 범퍼, 에어 인테이크의 이 메쉬 패턴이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조금 입체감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차량 자체의 일체감을 좀 높여주면서 안정감 있는 모습을 더 보여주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차량의 측면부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바로 이쪽 전면부 캐릭터 라인부터 측면부까지 이어지는 이 캐릭터 라인인데요. 이 캐릭터 라인 하나만으로도 중후한 세단이 아니고 스포티한 모습도 좀 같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휠을 보시게 되면요, 이 휠 같은 경우 디자인이 다이아몬드 휠이라고 하는데 19인치 옵션입니다. 원래는 기본으로 18인치 타이어가 적용되는데요. 옵션으로는 19인치와 20인치 이렇게 두 가지로 선택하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후면부 넘어와 봤습니다. 전면부 쿼드 램프랑 똑같이 리어 램프도 동일하게 이렇게 두 줄 패턴이 들어간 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하단 범퍼 보시면 이게 다 지금 듀얼 머플러로 적용되어 있는데 이거는 진짜 머플러는 아니고요. 안에 실제 리얼 머플러가 따로 적용되어 있고 이건 그냥 머플러 팁이라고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후면부는 이제 또 트렁크 공간 안 볼 수가 없겠는데요. 네, 국산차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성, 제네시스 G80에서는 약간 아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동급 수입 경쟁 모델인 E클래스랑 5 시리즈를 모두 이렇게 뒷좌석을 한번 봤는데요. 아, 뒷좌석이 아니고 트렁크죠. 트렁크를 한번 봤는데 유독 G80은 루프라인이 약간 낮아서 그런가 이 트렁크 공간도 약간 좀 협소해 보입니다.
골프백도 그렇게 뭐 하나? 이 정도 들어갈 것 같고요. 두 개까지는 좀 힘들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지는데 다음 세대에서는 조금 더 나은 공간성을 기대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실내로 한번 들어왔습니다. 제네시스라는 차량 브랜드답게 아주 고급스러운 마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클러스터부터 3D죠. 3D 클러스터부터 14.5인치 디스플레이까지 이게 좀 말이 많은 게 되게 거리가 좀 멀어요. 제가 시트에 딱 기대고 있을 때 손이 잘 닿지 않는 정도인데 이거는 아쉽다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안전을 생각한 그런 제네시스의 좀 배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디스플레이가 멀어서 어떻게 이렇게 터치를 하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지금은 이 아래쪽에 센터 콘솔에 보이시는 이거 컨트롤러 디스플레이로 모두 쉽게 조작이 가능하고 터치도 지원이 돼서 좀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핸들 디자인이 좀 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외장이 완성도 높은 디자인에 비해서 실내 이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은 약간 좀 아쉽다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전문가가 아니라서 뭐 제 개인적으로는 뭐 이 정도 디자인이면 뭐 그립감도 나쁘지 않고 묵직하니 좀 사용하기도 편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눈여겨봐야 될 점은 바로 이런 knurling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디스플레이 컨트롤러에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스티어링 휠에 보이시는 이런 사소한 이런 버튼들 하나하나까지도 knurling으로 이렇게 마감을 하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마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2열에 한번 앉아봤습니다. 제가 2열에 한번 앉아봤는데 수입 경쟁 모델보다는 확실히 legroom이나 헤드룸이 생각보다 많이 넉넉한 것 같아요. 5 시리즈나 E클래스 같은 경우는 여기가 거의 안 남거든요. 주먹 하나 정도 딱 들어갈 사이즈인데 지금 한 주먹 한 두 개? 두 개 반 정도 이렇게 들어갈 것 같고, 제 키가 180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주먹을 세워도 하나 정도 여유 공간이 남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쪽 2열 센터 콘솔을 보시면요, 뭐 디스플레이 컨트롤러라든지 아니면 이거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라디오, 뭐 음소거 기능, 뭐 전부 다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지금 2열 옵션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2열에는 통풍이 따로 적용이 안 돼 있는 점, 이 점은 조금 아쉽게도 느껴지고요. 네, 그리고 2열에 역시 이렇게 sunblind까지 수동이지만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여름철에 이거 하나가 있고 없고 차이가 뒷좌석에 앉아 계시는 분들한테는 좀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현대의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에서 출시한 G80 모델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 대리점에 방문해서 대기 계약을 걸 시에 6개월에서 8개월 혹은 더 그 이상도 걸리는 모델인데요. 구매 방식을 현금과 할부가 아닌 리스와 렌트로 진행할 시에는 최소 2주 정도 납기 일정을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저희 차도남에서는 외장 화이트, 블랙, 그레이, 내장은 하바나 브라운, 블랙 이렇게 색상 여유롭게 확보를 해놓고 있고요. 설령 문의를 주셨을 때 차가 없다고 하더라도 최소 뭐 2주, 3주 정도만 기다리시면 여러분의 집 앞으로 바로 보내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저희 차도남에서는 수입, 국산, 전차종은 모두 취급하고 있고요. 리스, 렌트 이렇게 두 가지 구매 방식만 취급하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